박수홍 아버지는 김다혜가 쌍둥이를 임신한 직후 유언장했습니다. 박수홍과 김다혜 아들이 재산을 받게 됩니다. 박수홍의 형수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박수홍 어머니 족심 부리지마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까지 박수홍과 친형의 소송이 1년여간이나 지났지만 박수홍과 부모 사이의 관계는 그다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박수홍은 김다혜가 쌍둥이를 임신한 후그 아기가 박수홍과 박수홍의 부모 사이의 연결고리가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의 형수는 박수홍이 첫 아이를 갖게 된 사실을 알고 크게 화를 냈고 김다혜가 쌍둥이를 임신하자 더욱 화를 냈습니다. 특히 박수홍 부친이 김다혜가 아들을 낳으면 박수홍 부친이 재산을 박수홍과 김다혜 아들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발표하자 박수홍의 형수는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박수홍의 형수는 형 박수홍이 감옥에 있고 형수 박수홍은 박수홍의 아들이 아들의 재산을 강탈할까 두려워 현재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화제가 된 가운데 오늘 박수홍의 친인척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박수홍의 아버지는 가족회의를 열고 박수홍의 자녀들에게 재산을 나눠주겠다고 했고 박수홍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의 형수는 화를 내며 난리를 피웠고 박수홍의 형수마저 시아버지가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당시 만면느리의 욕심을 잘 알고 있던 박수홍의 어머니는 박수홍 형수를 혼내며 욕심내지 말라고 박수홍 형수에게 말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